오랜만에 마크 탈출맵으로 찾아뵙습니다. 이번에 해볼 탈출맵은 뭐 솔로 용도고요. 간단하게 킬링 타임 용도로 조금 새로운 형식의 탈출맵이래요. 막 물건에 가까이 가면은 상호작용 키도 나오고 뭐 잠자면은 뭔가 바뀌는 것도 있고 그런 식으로 굉장히 상호작용이 중요한 탈출맵이 있다고 해서 들고 와봤습니다. 최대 플레이 가능 인원수가 일단 한 명이라고 써있어서 혼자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버전은 1.15.2 입니다. 자, 게임에 들어가기 앞서서 일단 본 맵을 다운로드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플레이 중 이상한 점은 카페에 댓글이나 쪽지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맵에 대한 간단한 설명. 본 맵은 특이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체나 수상한 곳에 가까이 다가가면 상호작용 메시지가 뜨게 된다고 해요. 또 잠이라는 시스템도 있습니다. 게임 진행이 막히면 방의 침대에서 잠을 자보면 뭔가 바뀔지도 모른다고 하네요. 자, command를 사용하게 해주시고 최대 인원수 1명, 밝기는 최하로 낮춰달라고 하네요. 제가 맨날 밝기는 맨날 졸라 밝게 했었는데, 오야 벌써 어두운데? 자, 게임 스타트! 게임을 시작하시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나오면 채팅창에서 네를 이렇게 클릭하면은 이렇게 된대요. 이곳에서 눈을 뜬 지 1일째. 기다려봐. 어! 여긴 어디지? 편안하고 아늑해 보이는 침대다. 이런 식으로 뭐 잠자리를 할 수 있다는 거 같죠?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뭐야, 비밀번호가 틀린 것 같다. 뭔가 비밀번호도 있고요. 서랍장은 잠겨있다네요. 바닥에 금이가 있다. 곡괭이가 있으면 부술 수 있을 것 같다. 어떤 바닥을 말하는 거지? 이걸 말하는 건가? 이쪽 뭐지? 화장실 잠겨있다. 화장실 열쇠가 있으면 문을 열 수 있을 것 같다. 뭐 어딘가에 갇힌 것 같은데 설정이? 책상이 있다. 무언가 해볼까? 첫 번째 책장 조사하기. 아무것도 없는 것 같다. 두 번째 책장 조사하기. 정체불명의 종이를 획득했다. 세 번째 책장 조사하기. 서랍장의 열쇠를 획득했다고 하네요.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수 있나 봅니다. 딸깍? 이거 비밀번호 아니야? 3, 6. 바닥에 금은 이걸 말하는 건가? 곡괭이 사용하기. 아, 이거를 눌러야 되는구나. 금이간 바닥을 부쉈다. 오! 가위랑 화장실 열쇠 나왔어. 화장실 열쇠 사용하기. 오! 완전 신기해 님들. <laughs> 요새 마크 이런 식으로 되는구나. 불길한 느낌이 드는 거울이다. 뭐야. 화장실 구석에 뭔가가 보인다. 조사하기. 정체불명의 종이를 얻었다. 자, 네 번째 자리네요. 서랍장 열쇠는 계속 있네. 거울을 깨봐. 거울을 못 깨나? 여긴 이게 단가?
뭔가 더 없는데? 잠을 한번 자볼까? 자, 잠을 한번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밤과 내후 중에만 잘 수 있대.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잠자기. 점, 점, 점. 뭐야, 뭔가 깨졌어. 이거 씨발 공포 탈출맵이에요? 책장에서 바뀐 게 없을 거고. 어, 거울이 깨졌어! 아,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3672죠? 그러면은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3 6 7 2. 열렸다. 문이 열렸다. 오, 뭐야. 너무 어둡다. 밝아지면 오자. 왜, 뭐야. 카펫이 있다. 무언가 해볼까? 조사하기. 전선을 획득했다. 잘랐으면 좆된 건가? 자르기도 한번 해볼까요? 카펫의 일부분을 얻었다. 앞에 해골은 뭐야? 아무것도 아닌가? 전선. 조사하기. 할 게 없는데 더 이상? 자야 하나? 정답이 뭘까? 일단 한번 다시 자봅시다. 잠자기. 이곳에서 눈을 뜬 지 3일째. 딱히 밝아지진 않았는데? 카펫, 전선. 카펫과 전선을 어디다 쓰는 걸까? 이미 조사를 했고요. 오늘 공포맵이야 이거? 더 할 수 있는 게 없나? 시들시들한 꽃이다. 얼마 안가 검은색으로 변할 것 같다. 해골은? 카펫, 전선. 전선을 여기다 비벼. 막 전등에다 비벼봐. 3일째인데 딱히 변한 게 없는데? 어둡다. 나중에 오자? 잠을 더 자야 되나? 하루 종일 잠만 쳐자다 뒤지는 거 아니에요 이거?
소리도 씨발 존나 으스스해. 전선. 전선이 왜 있었을까? 뭔가 난 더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은데 일단 더 자봅시다. 이곳에서 눈을 뜬 지 4일째. 뭔가 변화가 일어난 것 같아. 꽃이 시들었어. 꽃 가져가기. 시든 꽃을 얻었다. 시든 꽃을 어떻게 해줘야 되지? 여기가 밝아지진 않았는데? 시든 꽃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 이곳이 어딜까요? 더 자, 자, 자. 할 거 없으면 자, 그냥. <laughs> 이곳에서 눈을 뜬 지 5일째. 뭔가 변화가 더 일어나진 않네? 더 자야 하나? 잠만 자다 game over 되는 거 아니야? 이곳에서 눈을 뜬 지 6일째. 밝아지면 오졌는데. 전선이랑 이걸 어디다 쓰는 건지 모르겠어 일단. 앞에 뭔가 복도가 있는디? 복도가 있어요. 복도가 있고 문이 하나 둘 뭐 셋 그렇게 있는 것 같아 일단. 더 자자. 이거 뭐 일어나는 그게 없으니까, 변화가 없으니까 일단 자야 돼. 눈 뜬 7일째. 아직도 변한 게 없고요. 내가 뭐 놓치고 있는 게 있나? 서랍장 열어봤고 화장실 아까 조사 다 했죠? 이쪽에서 뭔가 해야 되는 것 같은데? 검은 꽃을 가져왔어. 시든 꽃을 가져왔어. 시든 꽃으로 뭘 해줘야 돼? 다시 심어? 아닌데? 아니, 어디서 자꾸 소소리가 나 근데. <laughs> 어떻게 해야 될까 내가? 더 자볼까? 일단 뭔가 변화가 일어날 때까지? 근데 이틀 밤이 지났는데 아무것도 안 일어났어. 8일째. 뭔가 변화가 일어나면 아까처럼 채팅창에 나오는 것 같거든?
꽃이 시들었어. 뭐 해야 돼 내가? 9일째. 아니야, 이제 내가 뭔가 해야 되나봐. 이제 뭔가를 해야지 이게 뭔가 일어나나봐요. 전선을 연결을 해. 아니야? 이 뚝배기 밑에 뭐 있는 거 아니냐? 어? 어딘가 벽이 부서진 것 같다. 오, 레전드! 액자를 돌렸어야 됐네. 이곳은 양주실인 것 같다. 양주실 상자는 잠겨있습니다. 이곳은 독방인 것 같다. 감옥이네? 해는 지고 있고 달은 뜨거늘 별은 이미 중천에 떴구나. 잠깐만, 이거 한번 메모장에 적어두자. 해는 지고 있고 달은 뜨거늘 별은 이미 중천에 떴구나. 조사에도 똑같은 말 나오나? 양주실 상자 열쇠를 획득했습니다. 물병, 물병. 가마솥에 물은 마르지 않아야 한다. 가마솥에 물을 부으면 된다는 소린가? 가마솥에 물은 마르지 않아야 한다. 가마솥에 물은 마르지 않아야 해. 여기다. 됐나? 이런 씨발 둘 다 부었는데? 레버는 양쪽 다 변화가 생긴다. 이게 뭔 개소리야? 어, 이거까지. 어! 어딘가 문이 열린 것 같아. 하고 가마솥에 물은 마르지 않아야 된다는 했고요. 이거 한 거는 단서 위로 올립시다. 레버는 양쪽 다 변화가 생긴다. 레버는 양쪽 다 변화가 생긴다. 레버는 양쪽 다 변화가 생긴다. 전선 연결하기. 복도에 불이 들어온 것 같다. 오. 야, 오늘 좀 분위기 으스시한데? 오, 박쥐도 있고요. 중간에 문이 열렸네요. 순서대로 입력하세요. 해는 지고 있고 달은 뜨거늘 별은 이미 중천에 떴구나. 해가 지고 있고 별이 중천이니까 중간에 있다는 소리잖아. 해는 지고 있고 달은 뜨거늘. 해. 왜 입력이 안 되지? 거중에 방송 화면 살짝 내가 밀린 것 같은데? 아, 상관없나? 해, 달, 별. 해는 지고 있고 뭐야? 달은 뜨거늘 별은 이거 하고 있구나. 해, 달, 별.
아, 됐네. 해, 별, 달. 오! 순서가 맞은 것 같다. 오, 깜짝이야, 씨. 지하실은 잠겨있다. 지하실 열쇠가 없으면 문을 열 수 없을 것 같다. 지하실도 있어요? 밧줄. 이거 어디다 쓰지? 여기도 끝났고. 잠을 자야 하나? 카펫. 카펫도 어디다 안 썼어 아직. 더 열린 곳이 있나? 일단 잠을 잘까요 그러면? 여기가 무슨 공간인지 모르겠네. 트렁콜. 이곳에서 눈을 뜬 지 10일째. 변화가 일어난 게 없습니다. 아까 뭐 있었는데 레버는 양쪽 다 변화가 생긴다. 레버는 요. 아, 내가 이걸 잘 몰랐네 시스템을. 비기로 와서 이걸 닫아야 들어가진대. 아, 맞네. 잠깐만. 레버는 양쪽 다 변화가 생긴다. 이쪽 문도 열렸고요. 아, 여기 문 열렸어. 아, 이렇게네, 이렇게네. 하면 뭔가 많은데? 어, 여기 뭔가 투명한 벽이 있어. 카펫 바닥에, 아, 바닥에 여전한 것 같다. 카펫 바닥에 두기. 아, 거울방이네. 지금은 아무것도 없거든? 하고 여기다 시든 꽃을 올리는 거지. 뒤집어서. 뒤집어서 있지 똑같이. 아, 물병 하나가 여기 있구나. 와, 소름. 어, 이 자리가 아닌가? 세 번째 자리인가? 어, 됐다. 막혔던 벽이 사라진 것 같다. 와, 소름. 이렇게 가는 거네 님들. 어, 여기 닫혔어요. 아, 양쪽 다 변화가 생긴다. 저쪽 방은 열리고 이쪽 방은 닫힌다는 거구나. 자, 지하실 열쇠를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왜 졸라 무서운데? 밧줄 사용하기. 네, 내려가기. 오, 씨발. 뭐지 여기? 뭐하는 공간이지? 뭐야, 끝! 뭐야, 씨발! <laughs> <laughs> 야, 나 이거 하나 다 그렇게 헤맸던 거야? 와, 레전드다. 자, 만든 놈 이야기. 처음 생각할 때 찌끄루 게임처럼 상호작용이 되는 마인크래프트 탈출맵을 만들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만들기를 시작했는데 부족한 command 실력으로는 이 정도가 최선이네요. 만약 하나 더 만든다면 더 좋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끝나기만을 빌었습니다. 아, 이 탈출맵에 관한 어떤 설명도 없네요. 야, 그럼 이거 많이 잘 필요도 없었네. 딱 그 잠자서 변하는 그 최소한의 일수만 써서 탈출하는 게 약간 목표였네. 되게 알고 나니까 짧네요. <laughs> 자, 오늘 그렇게 해서 상호작용 탈출맵 한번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아, 뭔가 배경 스토리는 없어가지고 뭐 그냥 대충 이곳에서 막 눈을 뜬 지 며칠째 해가지고 그냥 며칠째 만에 탈출한지 그냥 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아, 이거 때문에 씨발 개헤맨들 레버는 양쪽 다 변화가 생긴다. 아, 나 저 비계라는 템을 내가 자주 안 써봐서 최신 버전을 안 해가지고 저렇게 들어갈 수 있는지 몰랐어. 자, 재밌게 보셨다면 유튜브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트위치도 팔로우 한 번씩 눌러주시면 생방송 편하게 시청하실 수 있다는 점. 저는 그럼 다음번에 다른 마인크래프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